안녕하세요. 파치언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가장 핫한 책 언컨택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김용섭 작가님은요, 굉장히 책을 많이 내신 분이고요. 트렌드 인사이트랑 비즈니스 creativity를 연구하는 날카로운 상상력 연구소 소장이시기도 해요. 그래서 경영전략 컨설턴트, 비즈니스 창의력 연구자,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LG, GS, SK, 한화, 롯데 등 주요 대기업과 기획재정부, 아니면 국토교통부 이런 데에 굉장히 많은 워크샵을 하시고 책을 내시기도 하시면서 다수 기업들을 위한 자문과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신다고 하십니다. 일단 책 속으로 들어가 보면 페이지 32페이지에 코로나19 같은 전염병이 이슈가 되면 가장 타격을 입는 업종이 숙박 여행 업계인데 야놀자가 바로 그에 해당되는 회사다. 일반인들이 코로나 모텔을 찾으면서 위기를 극복할 방법을 찾듯 야놀자 같은 회사로서도 접촉에 대한 불안이 커져 언컨택트가 확산되는 것에 대한 대비와 모색이 필요하다. 야놀자와 제휴를 맺고 있는 모텔, 호텔 같은 숙박업계에 대비가 필요한 것이다. 언제든 다시 생길 수 있는 이슈가 전염병이다. 대비된 위기는 위기가 아니라고 했으니 숙박업계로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대비는 필요한 것이다. 공간, 설계, 동선, 비품, 직원과 손님의 접촉 등의 부분에서 좀 더 안전한 개선책을 고민할 필요가 있다. 불안감이 성역을 이길 수 있을까 중에 나온 글이고요. 그리고 구내 식당도 바뀌는데 회식은 언제까지 유효할까 중에 읽어드릴게요. 기성시대식 회식 문화는 직장의 밀레니엄 세대가 많아진 지금 시대에선 직원들의 화합과 단결과도 무관해졌다. 오히려 회식이 화합을 더 해줄 수 있다. 함께하는 자리가 전혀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술자리 중심의 회식 문화는 한계점을 맞았다는 얘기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19는 회식 문화가 저물어가는데 쐐기를 박았다. 오래전부터 비위생과 감염 문제가 내내 제기돼도 잘 고쳐지지 않았던 술잔 돌리는 문화도 역시 역사 속으로 사라지기 직전이다. 많은 사람들은 술잔 주고받으며 끈끈하게 스킨십하거나 만취하지 않아도 충분히 관계를 형성하고 소통하는 시대를 원하고 있다. 좀 넘어가 볼게요.
불평한 소통 대신 편한 단절, 초연결 시대의 역설. 타인과의 대면과 접촉을 피할 수 있고 줄일 수 있다면 피하고 줄이는 게 언컨택트다. 무조건적인 단절이 아니라 피하고 줄여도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만드는 것이 언컨택트 기술이자 서비스의 방향이다. 기술적 진화의 목적은 위협 회피와 안전 지향과도 연관이 있다. 기술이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고 이를 통해 우리의 자유를 더 확대시켜준다. 결국 언컨택트는 우리가 가진 활동성을 더 확장시켜주고 우리의 자유를 더 보장하기 위한 진화 화두다. 비대면의 위상이 높아지는 계기는 기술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가진 욕망의 문제다. 사회가 바뀌고 문화가 바뀌는 것도 결국 우리가 가진 욕망이 바뀌어 우리가 필요로 하는 대로 변화하는 것이다. 언컨택트는 욕망의 진화인 셈이다. 참 그럴싸한 얘기죠. 자, 좀 넘어가 보면 이웃의 부활과 자발적 고립화. 우리가 진짜 원하는 관계는 뭘까? 우리가 진짜 원하는 관계는 중에서 읽어드리면요. 나만의 아지트를 만드는 사람들도 늘었다. 요즘 동네 책방이나 카페, 북카페 등을 아지트를 만드는 차원에서 시작한 이들이 꽤 있다. 취향도 과시하고 사람들과도 어울리기 위해서다. 물론 본업은 따로 있다. 이건 일종의 도심 월든이다. 고립된 산속이 아니라 도시에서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타인과의 관계에 대한 변화가 생기면서 나온 일이다. 무조건적 연결에서 호의적이자 선택적 연결로 그리고 선택적 단절을 거쳐 무조건적 단절로 이어진다면 우린 지금 선택적 단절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 바로 언컨택트 사회의 본격적인 시작인 것이다. 여기는 페이지 236페이지였습니다. 자, 좀 더 내려가서 볼까요? 느근한 연대와 언컨택트 사회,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 집단주의적 문화가 퇴조하고 개인주의적 문화가 부상했다. 개인주의적 문화가 부상했다. 이런 시대의 문화, 우리가 그 느슨한 연대를 얘기하는 것은 변화된 욕망 때문이다. 혼자 사는 시대라서 오히려 새로운 연대가 필요해진 것이다. 고립되고 외롭고 싶은 게 아니라 혼자 사는 것을 기본으로 두고 필요시 사람들과 적당히 어울리고 싶은 것이다.
혼자와 함께의 중간 지점, 즉 혼자지만 가끔 함께가 되는, 서로 연결되긴 했지만 끈끈하진 않은 느슨한 연대인 것이다. 이런 욕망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사람들과의 관계는 과거와 같을 수 없다. 끈끈함이 주는 친밀함에서는 우리의 이해관계가 얽히고 갈등도 동반된다. 이런 갈등이나 스트레스를 회피하고자 하는 것이 느슨한 연대에서 드러난 욕망이기도 하다. 언컨택트를 통해 인간관계에서 나타나는 갈등과 스트레스를 회피하려는 욕망과 맞닿아 있는 것이다. 당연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게 되는 시점에 우리 선택을 해야 한다. 사람과 사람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가 가지는 장점은 일부 취하되 그런 연결이 주는 부담스러움이나 복잡함은 덜어내겠다는 태도가 느슨한 관계를 만들어냈다. 집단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다소 이기적인 태도로 보이지만 개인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태도다. 그리고 이건 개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적 선택이다. 저는 이 말에 사실 동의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laughs> 자, 언컨택트 사회가 되어도 우리는 여전히 사회적 동물이다. 여기서는요. 그동안의 역사가 오프라인에서의 연결과 교류를 극대화시키는 방향으로 인류를 진화시켜왔다면 이젠 온라인에서의 연결과 교류를 오프라인과 병행시키는 방향으로 진화되고 있다. 언컨택트는 단절이 아니라 컨택 시대의 진화인 것이다. 진화인 것이다. 우리가 더 안전하고 편리하고 더 효율적으로 연결되기 위해서 사람이 직접 대면하지 않아도 연결과 교류가 되는 언컨택트 기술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결국 언컨택트 사회가 되어도 우리의 공동체는 유효하다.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라는 것도 유효하다. 다만 사회적 관계를 맺고 교류하고 연결되는 방식에서 비대면 비접촉이 늘어나고 사람 대신 로봇이나 IT 기술이 사람의 자리를 일부 채울 수 있다. 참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구절입니다. 자, 양극화와 디스토피아, 언컨택트가 우리에게 던진 고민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언컨택트 사회는 예고된 미래였지만 코로나19의 갑작스런 등장으로 전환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다. 준비도 안 된 상황에서 언컨택트 환경을 도입하는 경우도 많았다. 이런 상황이 언컨택트가 가진 문제를 급격히 노출시키는 계기도 되고 있다. 인간 소외와 새로운 갈등, 새로운 차별과 새로운 위험성, 결국 코로나19가 종식되면 우리 사회는 언컨택트 사회에 대한 본격적인 대응에 나서야 한다. 어차피 가야 할 길이었는데 그 시기가 당겨지고 속도가 빨라졌다.
이미 시작된 언컨택트 사회. 우린 그 속에서 계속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야 한다. 이제 시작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